맥북은 사고 싶은데 프로그램 사용 때문에 고민이신가요? 맥북과 비슷한데 윈도우 프로그램 다 사용 가능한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 랩탑이 현재 특가 할인 중에 있는데요. 이 제품은 쿠팡에서만 가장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다고 합니다. 대체 얼마나 저렴하게 판매하는지, 나는 얼마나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지 제가 확인시켜드릴게요. 마이크로소프트 노트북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하기로 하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가격부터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신학기 물량 확보를 위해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181만 9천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90,950원에 여기에다가 쿠폰 할인 5만원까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전용 카드 할인 11만 7,470원까지 적용하면 무려 156만 580원에 구매할 수 있는데요. 181만 9천원짜리 마이크로소프트 13.8인치 노트북을 156만 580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남들보다 무려 26만원을 아낄 수 있는 역대급 가격이죠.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판매량이 많아 할인 변동이나 재고 소진이 빠르기 때문에 구매 계획이 있으시다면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모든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는 지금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신학기 프로모션이 들어가 노트북 품절이 자주 일어나고 있으니 재고가 있는지 먼저 확인해보시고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노트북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먼저 사용 목적입니다. 문서 작업 및 웹서핑이 주된 목적이라면 중급 사양 정도 구매하시면 되지만 프로그래밍이나 영상 편집을 해야 한다면 고성능 CPU와 그래픽 카드인 GPU, 여기에 고화질 디스플레이까지 갖추고 있는 고사양 노트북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문서 작성, 웹서핑, 동영상 감상이나 캐주얼 게임용 CPU로는 인텔 i3나 5, AMD 라이젠 3나 5 정도면 충분하고 그래픽 디자인, 고사양 게임, 프로그래밍 등 전문 작업용 CPU는 인텔 i5 7이나 AMD 라이젠 5, 7을 추천드립니다. 여기에 추가로 메모리 카드 용량 또한 창을 많이 띄우고 웹서핑을 하거나 여러 개의 엑셀 창을 띄우고 원활하게 동시에 작업하기 위해서는 8기가를, 고화질 영상 시청이나 게임, 영상 편집, 방송 등 고사양 작업에는 16기가와 32기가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휴대성입니다. 아무래도 데스크탑이 아닌 노트북을 선택하는 이유는 휴대하기 위해서일 텐데요. 자주 들고 다닌다면 무게가 휴대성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가벼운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너무 가벼우면 노트북 성능을 제대로 구현해내기 어려우므로 1.2kg에서 1.6kg 사이의 노트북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100g 차이도 휴대 시에는 체감이 크게 된다는 점 잊지 마세요. 세 번째는 배터리 수명입니다. 자주 이동하며 사용해야 하는 목적을 가졌을 때 노트북 배터리의 긴 수명은 필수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전원을 꼽지 못하는 상황을 대비해 최소 8시간 이상 사용 가능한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역대급 할인을 하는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 랩탑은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서피스 랩탑은 어느 정도 성능일까요? 서피스 랩탑은 스냅드래곤 X 플러스 프로세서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스냅드래곤 X 플러스는 i7과 같은 성능으로 맥북 에어 M3보다도 훨씬 빠른 속도와 AI를 통해 향상된 성능을 모두 제공해서 손쉽게 멀티태스킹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고성능 NPU가 장착되어 있어 성능이 더욱 개선되었고 작업 생산성을 높여 독창적인 콘텐츠를 만들 수 있습니다. 서피스 랩탑의 장점 중 하나는 정밀 터치 패드가 있다는 건데요. 서피스 사상 가장 얇은 베젤이 적용되어 고화질 터치 스크린 장착으로 손쉬운 화면 탐색 및 응답 성능도 더욱 좋아졌습니다. 맥북 대용으로 구매하시는 만큼 콘텐츠 창작용 캔버스, 휴대용 영화관, 사진 편집 도구 등 어떤 용도든 원하는 대로 활용 가능합니다. 또한 라이브 캡션을 통해 정확한 자막을 실시간으로 표시하여 미디어 콘텐츠를 최대한 즐길 수 있습니다. 내구성이 우수한 경량 소재를 사용하여 1.34kg의 초경량 디자인을 겸비했습니다. 편의 기능으로는 윈도우 11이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으며 슬림한 바디이지만 부족함 없는 다양한 포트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노트북 구매 시 고려해야 할 사항에 대한 꿀팁과 오늘의 핫딜 노트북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 랩탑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저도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맥북 대용으로 손색이 없겠다 싶더군요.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 랩탑 정말 잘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가성비가 뛰어난 노트북을 26만원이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지금 바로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확인해보세요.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요. 할인폭이 변동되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빠르게 시간도 돈도 아끼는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